카자흐스탄의 테미를란 투르다킨 선수와 대한민국의 정진영 선수의 맞대결입니다.
예.
이 레슬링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체급별 경기가 또 펼쳐지는 만큼 체급에 따라서 또 볼 수 있는 또 주요 포인트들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.
그렇죠. 이제 뭐 육십 킬로그램 경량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른 움직임, 빠른 스피드의 그런 경기 흐름을 볼 수 있고, 아무래도 조금 위체급으로 갈수록 조금 묵직한 힘, 파워 레슬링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 경기를 중계방송을 통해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화면이 조금 더 꽉 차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, 분명히.
예, 그렇겠죠. 저희는 너무나 티가 많이 나는데 화면으로 보실 때는 뭐 모르겠습니다.
예. 어, 지금 이 화면이 꽉 차는데요?
<laughs> 아, 저기 이제 세컨에 이제 또 반가운 또 이제 친구가 왔는데 이제 박진성이라고 저랑 이제 같이 선수 생활을 했던, 예, 그런 또 지금은 이제 지도자죠.
야. 예. 어.
박진성 코치가 이제 올라왔네요. 반갑네요.
예, 팔십칠 킬로그램급 삼, 오 위전 경기가 시작했습니다. 투르다킨과 정진영의 맞대결. 사이드로 돌면서 탈출했던 정진영 업어치기!
업어치기! 어, 잘했어요. 백! 연결해야죠.
자, 백 잡으려고 했는데 예.
아! 아, 아쉽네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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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아요. 방금 업어치기 굉장히 좋았어요.
빠른 기술 시도.
역시 저 훌륭한 지도자 덕분에 이렇게 또 훌륭한 선수가 또 있네요.
예.
아, 굉장히 좋았어요.
겨드랑이 네.
자, 파다가 그렇죠.
밀어줍니다.
아, 나이스 태클. 가만히 있다가 움직이는 거는 기술이 들어가는 건 상대방이 다 알고 있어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을 움직이는 모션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기술이 들어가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.
어, 자, 지금 목을 잡혔는데.
어! 아이고!
예.
목 빼, 팔을 빼야죠. 팔을 빼야죠. 팔을 빼야죠.
아.
어, 팔 빼야 됩니다.
자, 지금 목 잡혔어요.
어우, 다행입니다. 어, 아, 팔이 또 걸려버렸어요.
예. 아.
아, 다행입니다.
네.
나왔습니다. 지금 방어죠. 이제 방어만 해야죠. 그립부터 주면 안 돼요. 이때는 그립을 쉽게 주면 안 돼요. 스탠드.
네, 스탠드가 선언이 됩니다.
아, 방금 그립은 완전히 견고한 그립이 아니었는데, 아,
음. 아, 또 업어치기를 한번 시도해봤었던 정진영 선수였고요.
이런 거는 조금 힘들거든요.
음.
뭔가 푸시가 있은 다음에 상대 중심 흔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저런 기술을 써야지만 어, 성공시킬 수가 있습니다.
겨드랑이 파주죠?
자, 싸잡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예.
다시 돌려내야죠. 두 팔 한 팔.
음.
그렇죠. 자, 패시브 받았어요.
아, 패시브 네, 받았네요.
정진영 선수가 또 한번 그라운드에서 버텨내야만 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.
방어를 해내야 되는데요. 그렇지 않으면 경기가 조금 힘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립 안 주고 있죠. 자, 지금 기어 나가야 돼요.
음,
기어 나가야 돼요. 아, 자, 지금 그립 잡혔어요.
계속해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. 네.
잡혔어요.
자, 투르다킨.
자, 반대 모션 주고 반대해봤지만 아, 안 되죠.
예, 옆구르기 지금 버텨내고는 있는데, 아, 예, 돌아갑니다.
아, 딸려갔어요.
일단 두 점 따고 있는 투르다킨.
일어나야죠. 손 잡고 일어나야 됩니다.
예, 목적을 노리는데요.
손 잡고 일어나야죠. 기다리면 안 되죠. 노포인트죠.
어, 예. 포인트 인정되지 않아요. 자, 오 대 영으로 지금 투르다킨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. 아, 출혈이 났군요.
아직 정진영 선수 뭐 경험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예, 아직은 조금 부족한 모습들이 좀 보이네요.
음, 이 투르다킨 선수 같은 경우에는 유이십 세계선수권 대회 이 팔십칠 킬로그램 이번 시즌 삼 위까지 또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.
예,
자, 전반전 지금 이제 오십여 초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목적을 밀어주는데요.
그렇죠. 지금 해야 되거든요.
네. 겨드랑이 파보려고 하는데 힘을 역이용해 봤었던 투르다킨.
아, 투르다킨 선수가 중심을 잘 이용합니다. 지금 보면은.
네. 자, 목을 잡죠. 뿌리칩니다.
그렇죠. 이제 정진영 선수가 지금 해야 되거든요. 세컨에서 계속 주문을 하고 있어요.
돌아줬던 정진영.
하지만 마음처럼 쉽지 않거든요, 저게.
손목 싸움.
자, 지금은 무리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.
예, 이제 숨고르게 들어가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. 전반전은 오 대 영의 스코어로 끝이 났습니다.
초반에 업어치기 굉장히 좋았거든요.
기습적인 기술 시도까지는 좋았는데 일단은 또 분위기를 내주게 됐어요.
맞습니다. 예. 아, 이게 지금
예. 여기서 그립이 잡혔고, 어, 예.
이게 제대로 된 그립이 아니거든요. 사실 저렇게 당겨오기는 쉽지는 않은데 어, 기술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음. 어.
여기서도 이제 손이 들어왔을 때 벌써 손을 잡고 일어났어야 되는데 잡혀준 상태에서 저렇게 일어나는 거는 굉장히 위험했습니다.
후반전 시작합니다.
자, 그래도 화이팅 해봐야죠.
네.
또 만들어봐야 됩니다. 아직 후반 삼 분이 남아 있습니다.
적극적으로 밀고 나가고 있는,
그렇죠. 지금은 이제 계속 맞잡기를 해줘야 돼요.
예.
한번 지금도 가야죠.
탈출합니다.
손싸움 해주고 바로 또 오케이.
어! 허리 태클 시도해 봤었는데,
어, 방금 좋았어요. 연결하는 거 좋았습니다. 이런 타이밍에 이제 기술이 나와야 되거든요. 뻔히 이제 상대가 기다리고 있는 타이밍에 하게 되면 상대가 다 압니다.
음. 돌아 나와줍니다.
자, 툭 끌어주고 그렇죠.
예.
흔들어줘야 돼요.
목사 잡아주죠. 예.
오케이. 또 한번 나가고 무릎 자세 잡아주고 자, 밑에서부터 나가야 되거든요.
음. 자, 손목 싸움.
패시브를 얻으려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해야 돼요. 더, 더. 스텝 밀고 나가야죠. 그렇죠. 밀고 나가야죠. 밀고 나가야죠.
자, single under 봤어요.
그렇죠.
그리고 패시브가 나옵니다.
오케이. 자, 나왔습니다. 나왔습니다. 자,
정진영 선수는 이 상황에서 반드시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내야 됩니다.
지금은 무조건 만들어내야 됩니다.
예.
지금 옆굴리기 두 번 또는 뭐 들어던지기가 나왔으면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가로들기 왔어요.
네, 아, 근데 이미 좀 예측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빠져버렸어요. 지금,
어!
지금 너무 집중을 못하고 있죠. 아,
예, 오이 외려 지금 두 점을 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. 아, 투르다킨 선수가 미리 좀 예측을 했던 걸까요?
너무 이제 조금 집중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
아,
너무 여유가 있었어요.
예.
근데 뭐 정진영 선수는 굉장히 좋은 경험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
투르다킨 선수의 승리로 팔십칠 킬로그램급 첫 번째 삼, 오 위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.
아, 조금만 아쉽네요. 그라운드라 뭐라도 좀 해보고 졌으면 괜찮은데 지금 뭐 초반에 계속 뭐 밀리고 후반에 이제 그라운드에 이제 기회가 왔지만 그걸 또 그 찬스를 너무나 허무하게 끝내버렸습니다.
음. 아, 오히려 이 파테르 찬스를 상대에게 헌납하면서 경기를 내줬었던 정진영 선수. 아, 오늘 경기를 통해서 그래도 좀 배우는 게 분명히 좀 많을 겁니다.
예, 맞습니다. 예, 또.